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27살 홍상진이라고 합니다. 현재 국제한국언어문화학과 석사과정에서 한국어 교육을 전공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여행을 좋아해서 언어 공부를 시작하게 된 28살 이나래입니다.
문법과 말하기 능력을 동시에 향상시킬 수 있는 강의들은 물론이고 발음 연습에 집중할 수 있는 별도 강의도 마련되어 있어서 발음을 자연스럽게 익힐 수도 있었습니다. 또한 실전 회화를 중심으로 한 강좌들이 일본 현지에서 바로 활용할 수 있을 만큼 실용적이어서 처음 배우는 입장에서도 말하기에 자신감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초보자들에게 굉장히 친절하다라는 생각을 많이 들었어요. 처음 시작하는 사람의 강의를 들어도 누구나 쉽게 따라갈 수 있도록 수업이 진행이 돼가지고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아무래도 말하기 실력 향상이 아닐까 싶습니다. 강의에서 나오는 다양한 패턴 문형을 반복적으로 따라하면서 입에 붙게 저절로 나오게 할 수 있었습니다. 덕분에 일본인 친구와 이야기할 수 있는 정도까지 실력을 늘릴 수 있었습니다.
끝부분에 나오는 예문들이 도움이 많이 되었고, 예문들이 굉장히 실생활에서도 쓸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어가지고 그 예문들 같이 따라하면서 선생님들이랑 같이 역할을 맡아가지고 그게 진행이 됐었는데, 그거 많이 말하는 연습을 하고 이후에 강의를 다 듣고 나서는 제 상황에 맞춰서 예문을 바꾸고 실생활에서 쓸 수 있는 문장들로 만들 수 있어서 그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진짜 여행 일본어 강의에서 제공되는 실제 상황 영상 자료였습니다. 보통 여행 관련 교재나 영상은 특정 상황에서 쓰이는 표현을 설명하는 데 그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이 강의에서는 실제 현지에서 어떤 대화가 오가는지를 직접 보고 들을 수 있어서 현장감이 매우 돋보였습니다.
저는 시원스쿨의 가장 큰 강점이자 장점이라고 생각하는 게 PDF 강의 노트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강의마다 제공되는 노트를 태블릿에 넣어서 수업을 들으면서 한 번씩 같이 보고 수업에서 나오는 내용들 메모할 거 있으면 그 여백에 메모를 하고 하는 식으로 수업을 들었었는데, 강의를 다 듣고 나서는 그 강의 노트에 잘 정리가 되어 있어서 사실 수업을 들으면서는 그 강의 노트를 크게 보지 않아도 되거든요. 강의 들을 때는 강의 열심히 듣고 강의 끝나고서는 그 강의 노트를 활용해서 복습을 하는 식으로 많이 공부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
강의를 통해서 일본어에 대한 지식을 많이 쌓을 수 있지만 이를 실제로 사용해보지 않으면 단순 지식으로 머물고 금방 잊어버리게 됩니다. 저의 경우 언어교환 어플을 활용하여 그날 배운 문형이나 단어를 바로 말해보고 써보면서 기억을 확실히 다졌습니다.
실전에 가까운 상황에서 자주 연습할수록 자신감도 높아지고 실제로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이 더욱 탄탄해집니다. 따라서 다른 학습자분들도 스터디 모임 참가하거나 언어교환 어플을 활용하는 등 실제로 언어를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예문을 평상시에 제가 쓰는 말이나 단어들로 바꿔가지고 하루에 뭐 몇 문장씩 정해놓고 그거 문장을 만들어서 공부를 하는 식으로 진행이 했고, 단어 공부 같은 경우에는 한자가 잘 안 들어와서 단어 소리나 발음 외우는 정도로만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너무 한자에 집착을 하지 않고 그냥 말하는 위주, 회화 연습을 위주로 하다 보니까 크게 부담 없이 공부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당시에는 일본어를 거의 못해서 일본인 친구들과 대화할 때 단어만 겨우 말할 수 있었는데 꾸준히 공부하다 보니 어느 순간 배운 문형들을 자연스럽게 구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작년 8월에 친구를 다시 만났을 때 실력이 많이 늘었다는 칭찬을 들으며 매우 뿌듯했습니다. 또한 저는 일본 만화와 드라마를 자주 즐겨보는데 예전에는 한국어 자막에만 의존했다면 지금은 자막 없이도 어느 정도 알아듣는 표현이 많아지고 실제 일본에서 쓰는 말이 어떻게 다른지도 비교하여 알게 되어 매우 흥미로웠습니다.
공부를 시작하면서 일본 드라마나 영화를 보기 시작하게 됐는데, 예전에는 그냥 가볍게 일드나 영화를 볼 때 자막을 따라가기 바빴는데 인강을 듣기 시작하면서 확실히 드라마나 영화, 일본 영화를 볼 때 들리는 단어라든가 문장들이 생기다 보니까 그런 영화나 드라마 볼 때 좀 더 재미가 생겼고, 좀 아는 단어나 들리는 발음들이 있으니까 그걸 좀 따라하면서 한 번씩 쉐도잉처럼 연습을 하고 이럴 때 아, 내가 조금 늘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각 강좌마다 추천 대상이 이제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특히 바쁜 직장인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저 역시 대학원 수업이랑 이제 과외를 병행하느냐 외국어 공부를 엄두조차 못 내고 있었는데 총 학습 시간이 약 25분 정도로 매우 짧습니다. 저도 잠들기 전이나 이동 시간에 강의를 들어 틈틈이 이제 일본어 시험을 준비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이유로 바쁜 직장인분들께 특히 이 수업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일본어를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 일본어를 시작하고 싶은데 좀 자신감이 없는 사람들한테 많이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 실제로도 친구들이 일본어 공부를 가끔 물어보곤 하는데 그럴 때마다 시원스쿨 일본어를 많이 추천하고 있습니다.
모든 강의 하나하나가 정말 저한테는 도움이 정말 많이 됐습니다. 언어는 한 살이라도 더 어렸을 때 배워야 수월한데 지금 만약 고민하고 계시다면 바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일본어 안 되면 시원스쿨. <laughs>